자, 안녕하세요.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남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주주님들께서 차트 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현재 장중에 구만 사천 원대까지 올라갔었다가 다시 밀려버리면서 음봉 캔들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수급과 거래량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저항대에 맞고 하락을 했습니다. 자, 오늘 주주님들의 마음에 아쉬움이 좀 있으셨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건지 체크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실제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분석 후에 앞으로 어떤 흐름이 이어질지 팩트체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차트를 보시면요. 지난 일월 이십일 구만 팔천백 원이라는 신고가를 찍고 나서 일주일 넘게 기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이평선들도 보시면 장기 이평선들은 여전히 우상향을 하고 있지만 단기 이평선인 오일선과 십일선을 깨고 내려왔는데요. 아직 수급과 거래량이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매도가 조금 더 우위를 보이고 있는 모습이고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현재 거래량도 보시면 오늘 천만 주 이상이 터졌어요. 최근 고점을 찍을 때 터졌던 대량 거래량에 비하면 현저히 적은 수치이지만 현재 주가가 빠지는데 거래량이 줄어든다라는 것은 주가를 끌어올릴 세력들은 여전히 물량을 팔지 않고 공포 심리에 빠진 개인들이 물량을 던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현재 매수 상위도 보시면요. 골드만삭스와 메릴린치 그리고 제이피모간이 매수 상위권인데 골드만삭스는 순매수만 백팔십만 주가 넘어요. 그리고 메릴린치는 팔십만 주가 넘습니다. 이 외국인 창구 세 곳에서 삼백십만 주 이상의 물량을 쓸어담고 있고 매수 총합으로 보면 천사백만 주가 넘습니다. 현재 외국계 세력들이 물량을 쓸어 담으면서 주가를 롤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반면에 매도 상위는 토스와 미래에셋입니다. 현재 이들은 물량을 던지면서 이탈을 하고 있는데 그 물량을 외국계 창구에서 계속 쓸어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는 거고, 이 흐름은 정보력과 자금력이 부족한 개인들이 공포 심리에 물량을 던지는데 그 물량을 외국계 창구에서 받아내고 있는 손바꿈 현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매물대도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요. 현재 매물이 가장 많은 곳은 팔만 구천 원 초반에서 구만 이천 원 구간인데요. 특히 골드만삭스와 메릴린치가 모은 물량들이 상당히 길게 뻗어 있어요. 현재 주가가 구만 이천백 원 구간인데 외국계 세력들은 고점에서도 쏟아지는 물량을 계속해서 받아내고 있고 다시 상승을 시킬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위쪽을 보시면 구만 팔천 원대 부근에는 매물대가 상대적으로 얇아요. 이 말인즉슨 세력들이 물량을 받아낸 이후에 다시 주가를 끌어올리기가 훨씬 쉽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외국계 세력들은 주가를 롤링한 이후에 개인들을 털어내고 다시 상승을 시킬 건데요. 자, 다시 차트로 넘어와서 보시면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십일 이평 부근에서 지지를 받다가 다시 상승할 겁니다. 저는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할지 분석까지 다 맞춰놨는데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실 거예요. 그러면 대체 이 종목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고 내가 손실을 좀 보고 있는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번호로 두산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자, 문자 남겨주시면 실제로 제가 어느 구간에서 매수 매도를 해야 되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건지 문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차피 다 무료니까 문자 받아보시고 차트 보시는 게 마음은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자, 주주님들께서 문자 주실 때 평단가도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분석해드리기 훨씬 좋다 보니까 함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뉴스 같은 정보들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함께 두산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겠죠. 그간 많은 분들께서 문자 받아보시고 만족도는 훨씬 높으셨기 때문에 도움은 확실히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기업 분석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무제표의 흐름을 보시면 매출액이 이천이십삼 년 십칠조 오천억에서 이천이십사 년에 십육조 이천억으로 잠시 숨고르기를 했었지만 이천이십오 년엔 다시 십육조 구천억으로 회복을 하면서 앞으로 성장 궤도에 진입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더 중요한 것은 영업이익의 질인데 이천이십사 년 영업이익은 일조 백칠십억 이상으로 일조 원대를 탄탄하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피비알도 보시면 여덟 배 이상인데요. 일반적인 건설업종의 피비알이 일 배에서 이 배 내외인 것을 감안하면 시장은 두산 측에게 프리미엄을 주고 있긴 하지만 이렇게 피비알이 높다라는 것은 폭발적인 성장 기대감과 더불어 에이아이 섹터 내에서 전력난을 해결할 글로벌 대장주로 재평가를 받고 있다라는 겁니다. 또한 외국인 지분율도 보시면 현재 이십삼 퍼센트 이상이에요. 주가가 이만 원대에서 구만 원대까지 오르는 동안 외국인 지분율은 오히려 꺾이지 않고 오히려 우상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시가총액이 오십구조가 넘는데 외국인이 이십삼 퍼센트를 쥐고 있다라는 것은 앞으로 상승 추세에 있어서 매우 긍정적이고 현재는 상승의 초입 단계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차트로 다시 넘어와서 말씀을 드리자면 두산에너빌리티 앞으로 조정 이후에 다시 갈 거기 때문에 아무 곳에서나 매수나 매도를 그냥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시겠죠? 그럼 어느 구간에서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며 나는 손실을 좀 보고 있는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휴대폰 번호로 두산이라고 남겨주시면 되시겠죠. 자, 문자 남겨주시면 실제로 제가 가장 중요한 어느 구간에서 매수 매도하면 되는 건지 문자 남겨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숫자 칠도 함께 남겨주시면 실제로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중에 우리가 저점에서 매수해볼 만한 종목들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 원하신다면 소통방 입장도 가능하시니까 맘 편하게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고요. 문자 남겨주시고 대응 타점 받으셔서 함께 대응하시는 게 마음은 훨씬 더 편하실 겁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현재까지 문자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파심에 말씀을 드리자면 리딩방 운영하나요? 리딩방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금전 요구 일체 없어요. 문자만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문자 받아보신 이후에 판단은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자유롭게 하시면 되시는 거고, 제가 근거를 다 쉽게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판단하셔서 직접 매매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자, 그간 다른 분들께서도 문자 받아보시고 만족도는 훨씬 높으셨기 때문에 도움은 확실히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영상은 잘 보셨나요? 최근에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게 대체 문자를 어떻게 보내주고 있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문자 내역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실제로 이런 식으로 오월 달에 보내드렸던 문자인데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과 정말 재미를 많이 봤었죠. 바로 카카오페이인데요. 제가 오월 이십칠일에 여러분들한테 공팔 시 이십 분경에 문자를 남겨드렸었는데요. 카카오페이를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육천 원 분할로 매수를 한번 해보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때 근거는 정권교체 기대감과 스테이블 코인 미국 상원 논의 반드시 가져가야 하는 종목이며 단타보다는 이번 달 쭉 끌고 가시면 된다. 매도 시 다시 문자 보내드리겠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었고, 실제로 매도를 했었을 때 매도 문자까지 보내드렸었어요. 지금까지 오백이십이 분께 문자를 보내드렸었고요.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하루에 한 종목씩 그리고 매도를 해야 하는 타이밍을 제가 실시간 영상으로 찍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문자로 이렇게 대응을 해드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는 것과 같이 문자를 이렇게 세부적으로 적어서 직접 보내드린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께서도 좀 받아보고 싶다, 수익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직 늦지 않았으니까 제 휴대폰 번호로 주주님들께서 관심 있어 하시는 종목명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종목명 남겨주실 때 평단가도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타점이랑 제가 직접 잡아드린 종목들도 매수 매도 타점과 대응 타점까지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도 문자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셔서 실시간으로 제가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문자 못 남겨주신 분들은 상황에 맞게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 됩니다. 주주님들께서 관심 있어 하시는 종목들 종목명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타점이랑 제가 찍어드린 종목들도 매수 매도 타점과 대응 타점까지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뉴스나 정보 같은 부분도 굉장히 빠르게 캐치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모로 도움은 많이 되실 겁니다. 제가 언제까지 문자 서비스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힘이 닿는 데까지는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중요한 정보 제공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